안녕하세요. 엘아이파트너스 여바른 팀장입니다. 최근 들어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블로그, 네이버 카페 너무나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정책자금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고 계신데요. 특히 상담 중에 정책자금 컨설팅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과정을 차근차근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는 경로는 굉장히 다양한데 우선은 공식 홈페이지, 유튜브 영상 댓글이나 인스타그램 DM, 네이버 블로그, 카페, 그리고 저희 엘아이파트너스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에서도 문의를 많이 주시고요. 저희가 네이버 대표 카페인 아프니까 사장이다 카페에서 공식 입점했던 회사이기도 하고 2021년도부터 오랫동안 사업자 대표님들을 많이 도와드리고 정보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보시고 믿고 계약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래 직통번호로 연락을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희 대표님과 직접 상담을 하시게 되고요. 상담 폼을 따로 남겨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제가 전화를 드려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정책자금 컨설팅 업체랑은 다르게 저희는 일반 직원이 전화를 받아서 1차 상담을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저희 대표님 혹은 팀장인 제가 직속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대표님들이 원하는 답, 솔루션을 즉각적으로 전달드립니다. 여기서 대표님들이 정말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자금 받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나오는데 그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우선 전화로 꽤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질문을 드리는데요. 업종, 업력, 매출, 신용점수, 기대출 내역, 세금 연체나 체납 여부 등등 기본적으로 이런 거 물어보고 업종이나 규모에 따라서는 추가적으로 질문을 더 드리고 있습니다. 질의응답을 통해서 이 업체가 어느 기간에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한도로 언제까지는 받을 수 있다 라는 답변을 받으시게 될 겁니다. 업체 컨디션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100% 됩니다 라고 무조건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정책자금 진행에는 항상 무조건 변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대략적으로 이 업체가 얼마 정도는 되겠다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는 있는데요. 어느 점을 보완해야 될지, 어떤 내용을 좀 강조해서 어필을 해야 될지 이런 피드백만 잘 받으면 어느 정도로 나올 수 있겠다. 저희는 한 70% 정도의 확률이 있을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다만 50% 미만의 경우에는 애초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확률이 반반이다. 그러면 대표님께 선택권을 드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드릴 수 있겠으나 내가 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안 될 수도 있다. 정책자금을 받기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을 대표님께 명확하게 알려드려야 됩니다. 저희 엘아이파트너스에서 4년에서 5년 정도 기간 동안 수많은 기관에 다양한 정책자금을 진행해본 결과 정책자금은 타이밍, 저희와 같은 전문 컨설턴트, 마지막 세 번째, 운, 이 세 가지 외부 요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연히 매출, 신용점수, 기대출 내역, 가점 요소가 될 수 있는 특허나 연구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내부적 요소로는 한계에 부딪힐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똑같은 1억이라도 누구는 3%대로 받고 누구는 7%대로 받습니다. 같은 업체라도 누구는 5천만 원밖에 못 받고 누구는 1억 이상을 받습니다. 정책자금도 좋은 타이밍과 시기가 있고 업체별로도 다를 수 있습니다. 좋은 컨설턴트로서 대표님들께서 지속적으로 좋은 자금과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는 것이 저희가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일입니다. 자금을 놓치지 않도록 각종 서류 준비랑 사업계획서 작성, 추가 서류 준비, 공문 분석, 실사 준비, PPT 자료, 발표 구성, 이 모든 것들을 대표님 혼자 하시기에는 상당히 시간이 너무나도 소요됩니다. 물론 혼자 준비하셔서 직접 모든 거를 다 해내시는 대표님들도 있지만 사실상 그런 대표님들은 많지 않고요. 마케팅을 외주 맡기듯이 정책자금도 믿을 수 있는 전문가에게 위임하시는 것이 보다 효율적이고 현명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엘아이파트너스 여팀장 여바른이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기셔도 되고요. 채널 링크 들어가시면 원하는 매체 선택해서 이것저것 확인해보시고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